없네요. 아무도 쓰는 애가 없네. 바나나. 여긴 바나나 동굴. 사람이 사는 곳이네요. 잠시만, 이걸로 가서 이렇게 가서 우리는 바나나 스플리츠다. <laughs> 여기도 여관이 있나 보다. 너무 깊은데? 샵도 있어요. 오! 브레드 15. 브레드 15가 뭐죠? 이거 사볼까요? 이거 사고. 아, 얘네가 쓰는 거 면허 깨거리. 아이용 이불. 이불이 더 좋은가 보네. 올란이랑 네른이랑 같이 가네. 사업가 모자보다 중년 모자가 더 좋고. 선크림 브레드. 일단은 브레드 입혀주고 여기 돗자리. 그리고 선크림을 하나, 두 개. 브레드랑 네른이가 다 쓰고 됐다. 이 정도면 됐죠? 나는 해줄 만큼 해줬다. 어머, 저거 뭐야? 저거 그거 괴물이네요. 어? 도장! 어? 도장 아까 저번에 날 속였던 그거 아니야? 이제 안 믿어. 죽을래? 젊은 전사여. 내 도장에 온 것을 환영하네. 키야! 아티곤졸로의 뛰어난 균형을 위한 가족 트레이닝 센터. 오! 들어오시기다. 자, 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일세. 감정이 자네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네. 싸움에서는 차분함을 유지해야 하지. 나의 길을 배우고 싶은가? 자네가 준비돼 있기를 바라네. 인내의 탑을 오르게? 뭐? 이거? 이렇게? 자, 그럼 인내심을 증명해보지.
기다리란 건가? 기다리는 걸까요? 점프하고 싶다. <laughs> 이걸 참으란 건가? 내가 점프하고 싶은 마음을 참으란 건가? 어떻게 하란 거지? 아야. 나 떨어졌어요, 사부님. 인내일세. 아, 이것도 사기 아니요, 이거? 아, 이거 근데 예전에 그 위로 올라가던 거 있잖아요. 그 손가락 욕 먹은 거. 그것도 뭔가 일단은 끝이 있었기 때문에 페이크는 아닐지도 몰라요. 엄청 엄청 기다리면은 근데 스킬을 주지 않을까. 버려요? 나중에 필요하면 여기 오라 그러겠지. 진행이 안 되면 여기 올게요. <laughs> 근데 아, 뭐야 저거. 나 왔던 길 잃어버렸어. 여기로, 여기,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쟤 죽여볼까? 괜히 죽이지 말까요? 어떠한 해도 입히고 싶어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나도 안 때릴게. 여관이에요. 어서오세요. 하룻밤 묵을 건가요? 여긴 안전하기 그지없답니다. 안 자도 돼요, 아직. 나중에 자러 올게요. 오. 거기 멈춰! 우리 애들이 버프 반다이크랑 있을 빅게임에 대해서 훈련 중이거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태클을 맞을 거라고. 몇몇 애들이 망치를 던져대고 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하, 저 까만 애. 위로 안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오. <laughs> 아, 브레드가 약발이 떨어졌구나. 이거 한번 자야겠는데요? 10원 내고. 힘. 그냥 발사합시다. 귀찮다. 이거는 스킬 트럭 슬램 한번 씁시다. 우와, 트럭 완전 세! 미쳤네, 쟤. 일단은 치료하고 올게요. 트럭 완전 세요.
테리요? 아니, 테리 어디 잡혀간지 모르겠어요. 내가 구해주고 싶은데, <laughs> 아니, 어디로 잡아갔다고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맵을 다 뒤질 순 없으니까. 테리를 깔끔하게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새요? 새가 어딨어요? 까마귀? 까마귀는 저장하는 곳이에요. 아, 여관 위에? 여관은 올라가지 못하지 않았나? 나중에 여관 가게 되면 볼게요. 밧줄이 생겼다고요? 돌아가 볼까? 여기? 아, 얘 만나보라고. 인간이 된다는 것은 그저 고통만 가져올 뿐이다. 별거 아닌 오리였어요. <laughs> 망치가 쟤랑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얻어맞는 거라서 이거 조심해야겠어요. 아까워요. 맞으면. 오, 놀래라. 얘 죽이고. <laughs> 또 딱 때리는 거 봐. 너무 귀여워, 버디. 아주 테리의 빈자리를 잘 메꿔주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여잔 줄 알고 잡아와가지고 묶여있던 남자애죠. 귀엽네. 저 위로 가면 뭐가 있으려나?
레르니가 약해진 것 같지 않아요? 원래 250씩 깠는데 얘가 갑자기 80밖에 못 가요. 무슨 창총이 부러졌나? 다 올라왔다. 어머야. 아, 엄청 빠르네 얘네들. 스킬 속사. 이 정도면 한 방에 죽죠? 템을 한번 볼까요? 아닌데? 잘 들고 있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아, 요놈 달려오는 거 봐. 아우, 얄미워. 큰 거 한 방. 저기 보따리 상인이다. 쟤 만나러 갈까요? 좋은 거 팔려나? 여긴 뭐야? 나는 평생을 바에서만 살았어. 나는 다 안단 말이야. 10번 솔로가 먼저 썼단 말이야. 이나게 저편 옷감 밀수품이라고? 오, 회복, 회복. TP 회복 하나 살게요. 우리 거시기 울란이. <laughs> 붕어빵이야 뭐야. 나가 얘를 만나기 위해 100, 에너지 100을. 오, 괜찮은 거 팔려나요? 다 괜찮은데 비싸. 우와, 17. 우와. 울란이 이거 하나 사줄까? 17인데? 50원에?
네른이 20. 헉, 이거랑 이거 하나 삽시다. 삽시다. 그리고 이거도. 아, 이건 11밖에 안 되는데. 아, 장. 혼란이 이거 써. 그리고 다른 건 쓸 거 없죠. 그리고 네른이 피스메이커. 와, 완전 세다. 우와, 최강 장비는 뭐지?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최강 장비. 아, 이러면 알아서 껴주는구나. 얘도 최강 장비. 오. 떨어지면 피가, 떨어지면 저장하는 곳 있어요. 치장용 향수를 발견했다. 불도저. 당신의 불도저를 누군가 치워버리면 경험치를 얻게 되지. 끔찍하네. 한번 타볼까요? 굳이 죽일 필요 있을까? 내리자. <laughs> 나 안 내려져요. 나 내려서 그냥 가고 싶은데. 타지 말걸. 안 탈 수 있던데. 진짜 이 게임 도덕관념이 너무 힘들어요. 우린 최선을 다했어. 그래, 그랬지? 티미, 캐롯, 안녕, 퍼시피스. 미안해. 차에서 내릴 수가 없어. 나 내리고 싶은데. 다 도망간다. 트럭이다, 트럭. 얼굴 빨개졌어. 비켜! 아니, 이 게임은 자동차 옆 공간 없나요? <laughs> 왜 이렇게 굳이 맞서야 되는 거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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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떨어지겠다, 쟤. 불도저랑 힘 자랑하는 애들이 어딨어? 이건 뭐야? 여기까지구나, 호러스. 네 실수를 만회할 절호의 기회야. 넌 할 수 있어, 호러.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그 기억들이 생각나고 있어. 지금은 안 돼. 할아버지, 할아버지. 난 아빠가 엄마가 죽기 전에 했던 불도즈와 운전즈와가 되고 싶어. 무슨 말이지? 맘대로 하거라, 얘야. 관심 없어. 아빠가 관심이 없어. <laughs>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졸업장은 모레이스 팅겔에게 수여합니다. 불도저 운전시험을 통과한 걸 축하하네. 저거 운전하는 건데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호러스 핑켈입니다. 아무런 상관없어. <laughs> 갑자기 주인공이 바뀌었는데? 이제 세계의 날 보여줄 시간이군요. 불도저 덕후. 안녕하세요. 전 모레이스 딩겔입니다. 어! <laughs> 딩겔이가 받아야 되는데 얘가 가져갔어. 호러스 서둘러. 네 불도저를 사용해서 이 냉장고를 들어 올려서 나를 구해줘. 알았어, 내 사랑. 지금 <gasps> 설마. 이 괴물을 어떻게 조종하는지 배우기 위해서 내가 몇 년에 걸쳐서 내 돈을 전부 털어넣어서 교습을 받았지. 그대가 바로 호러스! 빛나는 불도저의 왕자. 헐! 설마! 이봐 호러스, 난 내 아내 구할 수 있었어. 그렇게 불도저를 물지만 않았으면 말이야. <laughs> 죽였네. 결국 다 네 잘못이란다. 어미, 넌 절대로 진짜 불도저 운전사는 되지 못할 것이다. <laughs> 갑자기 제 추억 왜 보여주는 거야? 이거 끄고 집에 갈래. 시동 끄는 페달 누르고. 어! 요놈이 밀어붙이기. 얘는 발사해도 되려나? 방어해야 되지 않을까요? 스킬. 큰 폭탄 화살. 너는, 모욕하기. 스킬. 트럭 슬램. Resist가 있어. 밀어붙이기. 그냥 발사하고, 이거는 너는 공포를 불러일으키기. 스킬, 트럭 슬램. 밀어붙이기. 발사? 유령 한 번 더 할게요. 트럭. 트럭이 짱이네, 진짜. 이건 효과가 안 나오려나? 다른 걸 해볼까요? HP 상승. 너, 자힐해. 그리고 스킬, 트럭 슬램.
와, 얘는 힐도 좋아. 네른이 힐도 잘해요. 완전. 우리 잃어버린 테리. 테리는 힐하면 20인가 샀거든요. <laughs> 진짜 장난치나. 속사, 속사. 그리고, 힘토론. 이건 됐고, 때려, 그냥. 그리고, 파티 스킬. 트럭. 터졌다. 또 실패했어. <laughs> 별걸 다 이겨야 되네요. 안전모를 얻었다. 어? 왜 장비가 안 되지? 장비가 안 돼요. 소이폭탄이다. 항상, 다이너마이트다. 이거 들고 돌아가야겠어요. 장비. 됐다. 안전모 제가 썼죠? 그리고 자전거. 쟤한테 가야 돼요. 제가 TNT만 있으면 이렇게 쭈글쭈글 거렸거든요. 쟤한테 가요. 아, 아이씨. 이제 모든 걸 뚫을 수 있나? 사람이다. 믿을 수가 없군. 엄청난 맛의 신속한 서비스. 그는 정말 신인가? 저거 뭐야? 저기 갈 수가 없네요. 여기도 있네? 뭐지? 또 이상한 애 있다. 그를 찬양하라. 누굴까? 신속한 배달에 맛있는 맛 막 이랬잖아요. 치킨 얘긴가? 배고프다. 좀 이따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 뭐지? 다들 나와서 왜 저러고 있어? W면 치킨은 아닌데. 감자튀김? M자가 뒤집어진 느낌인가요?
뭐 하자는 맵이야, 이거는. 담배. 넌 비로소 진정한 남자가 될 것이다. 가거라, 내 아들아. 모든 이의 위에 있는 그분을 위해 기도하거라. 하루라도 더 많은 삶을 살 수 있게 기도하거라. 그분의 자비로움에 기도하거라. 그분의 친절함에 기도하거라. 무서워요, 아빠. 뭔가 약간 종교 같죠? 뭘까, 저거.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이 복되게 하소서. 저는 커다란 콜라를 부탁해요. 치즈버거와 함께 있는 콤보 세트요. 치즈버거 세트 3개요. 튀김도, 치킨 너겟도. 저기다 말하면은 배달해 주나봐. 오! 오, 쩔어! 우와, 나 저거 갖고 싶다. 나 저 종교 믿을래. 와, 은혜롭다. 쩔어. 나도, 나도, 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윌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는 하루에 단 한 번만 기적만 제공합니다. <laughs> 뭐야, 선착순이야? 주문을 하고 싶으면 앞에 스피커에다가 말씀하시죠. 알았어. 앞에 하니까 안 된다던데? 잉. 비켜주세요. 당장 비켜. 나 신을 죽이는 거예요? 쟤는 좋은 사람 같은데 내가 죽여야만 하나? 아, 트럭은 2명이나 쏠 수 있어요. 와, 쩔어. 뭐야 저거? 완전, 완전 쩌는데? 나 지겠는데? 죽었다. 그래도 불러오기 <gasps> 안 되게 해주네요. 진짜 신인가? 착한 사람들인가? 자비가 있는데? 잠시 돌아가서 저장을 해야겠어요. 왜냐면 배가 너무 고파졌기 때문이에요. 저 녀석들을 보고 배가 고파졌어. 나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 어? 길이 없어.
여기에서 여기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 저장하는 데가 있고요. 오늘 리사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고마워요. 안녕.